세계 최고의 인재들은 왜 기본에 집중할까? 여섯 번째 이야기. 월요일이 시작되기 전에 업무 모드로 전환한다. 주 5일 근무가 전면 시행되면서 많은 직장인들이 금요일 저녁부터 업무에 벗어나 즐거운 마음으로 휴일을 즐긴다. 하지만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가 어느덧 일요일 오후쯤 되면 밖에서 사람들과 만나 즐겁게 웃고 떠들다가도 문득 내일부터 시작할 업무가 머릿속을 스치곤 한다. 해가 질 무렵에는 이제 주말도 끝났구나 하고 실감하기 시작한다. 기분이 갑자기 우울해지고 하루만 더 쉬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진다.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일요일 저녁의 모습이다. 토요일까지 일하던 과거와 다르게 쉬는 날이 하루 더 늘은데도 오히려 월요일이 더 피곤해졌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다. 사실 주말에 쉬면 쉴수록 월요일에 다시 일터로 돌아와 업무 모드로 돌아가는 데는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오히려 쉬지 않고 계속 일만 하면 이렇게 서로 다른 모습으로 바뀔 때 소모되는 에너지를 줄일 수도 있다. 하지만 쉬지 않고 계속 일만 하다 보면 장기적으로는 건강관리와 질 높은 성과 면에서도 나쁜 영향을 줄 뿐이다. 적당한 기분 전환과 업무 시간 외에 즐길 수 있는 취미나 오락거리를 가지면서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한 상태로 일할 때 결과적으로는 성과를 올릴 수 있다. 신입사원 시절에는 월요일 아침마다 열리는 조회에 참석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싫었다. 평소보다 30분 일찍 출근해야 했기 때문이다. 가까스로 시간에 맞춰 회의실에 들어가면 월요일 이른 시간부터 최상의 컨디션으로 회의를 진행하는 상사의 모습에 놀라곤 했다. 도대체 어떻게 저 상사는 월요일 아침부터 전력으로 일하며 존재감을 나타낼 수 있는 걸까? 답은 간단하다. 이미 업무 모드로 기분 전환을 했고 또 조회 준비를 확실하게 했기 때문이다. 월요일 오전의 근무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능력을 단박에 파악할 수 있다. 월요일 아침에는 누구나 출근이 달갑지 않다. 때로는 주말 늦잠의 여파로 졸음에 시달리기도 한다. 이런 똑같은 상황에서 월요일 아침부터 자신의 능력을 100% 발휘하는 업무를 처리하는 사람은 분명 무언가가 다르다. 기분을 전환하는 능력을 지녔고 언제나 필요할 때 집중력을 발휘할 수도 있으며 또 항상 한 걸음 먼저 업무를 파악하여 준비하는 마음가짐이 되어 있다는 증거다. 이와는 정반대의 사람도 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부터 지각하고 주말에 기분을 떨치지 못한 채 오전 내내 정신없이 보낸다. 이는 명백하게 기분 전환하는 능력과 준비 능력이 결여되어 있다는 증거다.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주말은 지나가고 월요일은 다시 찾아온다. 그래서 우리는 월요일 오전부터 전력 질주할 수 있는 프로페셔널을 목표로 해야 한다. 계획했던 업무를 말끔히 모두 마치고 나면 휴일 또한 더없이 기분 좋게 보낼 수 있다.
월요일 아침을 효율적으로 보내기 위해서 나는 일요일 저녁마다 다음 세 가지를 반드시 실천한다. 하나, 주말에 즐거웠던 일을 되돌아본다. 친구나 가족과 외출한 장소와 시간, 자기 투자를 통해 얻은 지식, 맛있는 식사나 술 등을 다시 떠올려 본다. 기록을 남기기 위해 사진을 찍거나 메모를 하면서까지 유난을 떨 필요는 없다. 그저 저녁 식사를 하면서 가족과 함께 이번 주말도 즐거웠으니 내일부터 각자 열심히 한 주를 보내자 라는 대화를 나누는 선에서 그치면 된다. 이런 대화만으로도 충실하게 보낸 주말을 되돌아보며 내일부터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 둘, 일주일과 월요일 하루의 할 일 리스트를 확인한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일주일의 스케줄을 미리 확인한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예정된 일주일의 작업 일정을 머릿속에 그려보고 다음 날인 월요일 하루의 할 일 리스트를 확인한다. 출근 직후 곧바로 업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어떤 일을 해야 할지 확실하게 정해둔다. 셋, 평소보다 15분 일찍 일어나도록 알람 시계를 맞춰 놓는다. 월요일 아침은 바쁘다. 차도 더 많이 막히고 아침에 주간 회의도 진행된다. 다른 날보다 15분만 일찍 일어나 보자. 그러기 위해서라도 전날 일찍 잠자리에 들도록 한다. 이 세 가지를 실천하는 데는 채 30분도 걸리지 않는다. 일요일 밤에 30분을 투자해서 일주일을 효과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만큼 반드시 이번 주말부터 시도해보자.